우리공화당 창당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어려운 길을 걸어오신 우리공화당 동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문재인이 대통령 되고 무너져가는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서 참 많이 힘들고 아팠을 때 우리공화당을 보면서 다시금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공화당이 앞으로 더욱더 발전되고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계속 지지하고 우리공화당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공화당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일본 요코하마입니다. 우리공화당 창당 사 주년 축하드립니다. 조원진 대표님 힘내십시오. 저희들은 끝까지 함께합니다. 우리공화당 화이팅!
우리 공화당의 창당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더 자유일보 최영재 대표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정권의 폭정에 맞서서 투쟁하고 투쟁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사기 탄핵에 맞서 우리 공화당, 전국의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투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투쟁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더 자유일보도 당원 여러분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문재인 정권 폭정 종식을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 화이팅!
우리공화당 여러분, 우리공화당 창당 사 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 수호를 위해 불초주야 나라사랑에 헌신하고 있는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님과 당원 여러분께 세계의 정치 일 번지 워싱턴에서 깊은 찬사를 보냅니다. 나의 모국이 풍전등화에 놓여 있다는 애타는 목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설친 날이 많았습니다. 한국 국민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왜 진실과 정의의 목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월남이 무너졌고 아프가니스탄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진 것을 보고도 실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을 누가 지켜주길 바랍니까? 바로 한국 국민들이 지켜야 합니다. 눈을 뜨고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게 변해버린 이상한 나라가 되어버린 나의 조국 한국의 현실을 보면서 가슴이 답답할 뿐입니다.
국민들이여, 이제라도 늦지 않으니 정의와 진실을 외치고 있는, 그리고 한미동맹을 지지하는 우리 공화당을 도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Congratulations on the fourth anniversary of our Republican Party. Everyone who loves our respective countries should be grateful for our Republican Party's support for the South Korean-United States alliance. South Korea's current situation under Moon Jae-in suffers from many problems revolving around human rights, freedom of expression, and press freedom. The basic principle of democracy is human rights, and political repression goes against that root tenet. Our Republican Party's chairman, Cho Won-jin, and bloc members are not only fighting for the coalition's success, but more importantly, for the triumph of truth and justice affecting every liberty-loving citizen of South Korea. And with that, I wish you my deepest congratulations and continued success in your fight for freedom.
안녕하세요. 고국에 계신 우리공화당 동지 여러분, 무너진 자유대한민국 체제와 중국 폐렴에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으십니까? 이곳 미국도 한 번도 경험치 못한 중국 폐렴으로 삶의 가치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팔월은 광복 칠십육 주년, 건국 칠십삼 주년, 육영수 여사님 사십칠 주기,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서청대로 보내는 아픔을 뒤로 우리공화당의 창당 사 주년입니다. 우리 공화 창당 사 주년의 뜻깊은 날 감회가 새롭고 수많은 역경을 넘어 창당 사 주년에 이른 조원진 대표님과 동지님들의 그간의 진실과 정의의 가열찬 투쟁에 노고에 깊은 존경과 아낌없는 박수를 드립니다. 창당 사 주년을 넘어 내년에 대선이 있습니다. 사기 탄핵의 주범 윤석열, 사기 탄핵을 존중할 수밖에 없다는 최재형, 박근혜 대통령을 비하하고 출당시킨 홍준표, 배신의 아이콘 유승민 등 자칭 우파의 대선 후보라는 자들을 보면서 깊은 회의와 자괴감에 목이 떨구어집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이라면서 윤석열이라는 썩은 도가줄을 붙잡는 우익 개돼지들과 사탄파와 문재인 좌파 정권에 부역한 인간들이 나라를 구해줄 것처럼 환호하고 열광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담한 심정입니다. 내년 대선에서 이들이 정권을 잡는들 정상적인 나라가 될 수 없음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우리 공화당을 와이코자 핍박과 음해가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온갖 조롱과 비방, 음해에도 불구하고 초지일관 사기 탄핵 진실 규명만이 무너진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시작이라는 우리 공화당의 외침과 투쟁이 있기를 희망해 바라봅니다.
동지님들이 있기에 힘이 나고 자랑스럽습니다. 반드시 진실과 정의는 승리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우리 공화당에 의한 정권 교체로 자유대한민국 우파 수권 정당으로 우뚝 솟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창당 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눈물이 납니다. 또한 기쁩니다. 동지님들 함께합니다. 미국 동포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우리공화당 창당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공화당이 가는 길이 옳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우리공화당의 투쟁의 헌신을 알아주실 날이 곧 올 것입니다. 더욱 힘내서 우리의 자유대한민국을 위한 지금의 그 투지를 가지고 나아갑시다. 다시 한번 당원 동지님들 창당 사 주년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경제수석이었던 강석훈 전 수석입니다. 우리 공화당 창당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그 어렵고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정의의 등불을 놓지 않고 오늘까지 투쟁해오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당을 헌신적으로 이끌어주신 조원진 대표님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가 하나로 뭉치고 함께 미래로 나아간다면 그 어떠한 어려움도 물리치고 반드시 정의롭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정의롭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우리 공화당이 미래의 주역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을 성원하고 응원합니다. 우리 공화당 화이팅! 감사합니다.
가시밭길로 가고 고통의 칼날에 서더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한결같이 종북 좌파 정권과 불퇴전의 각오로 싸워온 우리공화당이 어느덧 창당 사 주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모든 당원분들께 존경과 경의를 바치며 정권의 갖은 압박에도 오로지 자랑스러운 자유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강력히 투쟁해온 우리 공화당이 국민의 지지와 사랑을 듬뿍 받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공화당 창당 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행동하는 우파 정당으로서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대한민국을 되찾는 데 끝까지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공화당 창당 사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초석으로 앞으로 더욱 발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조원진 대표님, 우리 공화당 동지님들, 이곳까지 오시기까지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눈물과 한숨, 슬픔, 멸시와 조롱 속에서도 오직 자유대한민국 자유를 위해 고생하신 사 년의 긴 세월, 이제는 우리 앞에는 누릴 수 있는 모든 행복만 남은 것만 같습니다. 긴 세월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이 세대는 한순간이다. 민족과 국가는 영원하다.
너무 빨리 올라가.
오늘 내가 밤새워 조국 근대화를 일해, 일하는 것은 오늘날을 살고자 함이 아니다. 우리 공화당 칠월 달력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님 말씀입니다.
너무 빨리 올라가. 네, 그 얼마나 많은 멸시와 음해를 당하고 냉혹한 엄동설한과 아스팔트 열기에 찜통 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한 가지 진실과 정의는 이긴다는 당당한 신념만으로 참고 또 참으며 한마음 한뜻으로 달려온 우리 공화당은 반드시 승리하여 병들고 부패한 이 나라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다시 바로 세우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다행히 이순신 장군처럼 청렴 결백하고 우직하며 훌륭한 리더십과 정치력을 완비한 조원진 대표님을 선두에 세우고 순종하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역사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의인이 세상을 바로 세웠고 진실과 정의가 불의를 이겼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조원진 대표님이 바로 이 주인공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 동지님들 힘내세요. 하나님도 우리 편입니다. 조원진 대표님을 이십 대 대통령으로 선출하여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함을 밝혀내고 정권을 꼭 되찾아주세요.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기쁘고 또 기쁩니다. 탄압과 보도금지를 뚫고 해를 거듭할수록 국민의 마음속에 등불처럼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불법 사기 탄핵의 진실을 향해 파묻고 갈 수 없다는 국민의 뜨거운 정의감입니다. 그렇습니다. 탄핵은 기-, 지나간 과거가 아닙니다. 깨끗하고 훌륭하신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 수많은 나라 일꾼들을 감옥에 사 년 육 개월째 가둬놓은 채 탄핵이 과거사라는 겁니까? 대선을 앞두고 주요 보수 언론은 문재인의 칼잡이 하수인인 윤석열을 야권의 예비후보 대표주자로 띄우고 있습니다. 정권교체가 아니라 사-, 사기 탄핵파의 보신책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 모든 거짓과 불의에 맞서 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축전과